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일 국가자격증 1과제인 습식 매니큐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과제 세팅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흰색 바구니에다가 이런 화일꽂이 투명한 거나 흰색 준비하셔가지고 wood file, 그리스별 화일, sanding file, 광 파일, 화일은 모두 새 걸로 준비해 가셔야 하고요. 유리컵에 소독용 에탄올 3분의 2 정도 부으셔서 그 안에 pusher, nipper, 그 다음에 dust brush, clipper, wood stick 담가 두셔야 되고요. 습식 매니큐어에 필요한 finger bowl, 그 다음에 보온병에 따뜻한 물 미리 준비하시고 스킨 소독제, 그 다음에 발 패디에 필요한 분무기, 그 다음에 폴리시 리무버, soak-off용 아세톤, 그 다음에 care에 필요한 큐티클 리무버와 큐티클 오일, 그 다음에 coloring에 필요한 base coat, top coat, 그리고 흰색 white polish, red polish 준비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페디 발가락 끼우개 toe separate, 그라데이션에 필요한 스펀지, 호일, 그리고 화장솜 통 투명 이것도 용기나 화이트 용기에 화장솜, 자른 화장솜, 그 다음에 거즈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소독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은 시술자, 수험자 손, 양손 먼저 소독하시고 모델 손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솜에 소독제 뿌리셔서 시술자 양손 손등부터 손바닥까지 꼼꼼하게 소독해 주시고요. 다음 모델의 오른손 손등부터 손가락까지 그리고 손바닥 소독해 주시겠습니다. 다음 모델의 사전 준비는 red polish를 일주일 전에 바른 상태로 준비를 하시고 shape은 square나 square off로 준비를 해 오실 건데요. 컬러를 바르실 때 혹시나 꼭 시간이 없으셔서 베이스 컬러는 생략하고 컬러만 바르시는 경우가 한 번씩 있는데, 그러다 보면 손톱에 red 컬러가 이제 착색이 돼가지고 제거하실 때 조금 문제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베이스 바르시고 컬러 two cut 하시고 top coat까지 바르고 오시는 걸 권장하도록 할게요. 먼저 화장솜을 한꺼번에 모델 손에 다 올려놓는 거는 감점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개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폴리시 리무버를 너무 많이 적시다 보면 살에까지 컬러가 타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 묻히셔가지고 하나씩 꼼꼼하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제거되셨으면 이제 shape 잡도록 할게요. 모델 사전 준비는 square나 square off에서 라운드로 조형을 해야 되는데요. 라운드라고 하는 것은 양쪽 stress point부터 일직선이 존재하고 full edge는 어느 각도 없는 라운드로 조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파일은 비비지 않고 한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비게 되면 규정에서 감점 요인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꼭 명심하시고 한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손가락 똑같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filing 하셨으면 손 밑에 거스러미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고요. 거스러미까지 제거되셨으면 sanding file로 표면 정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표면 정리하셨으면 거즈에다가 dust brush 물기 제거해 주시고 먼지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되셨으면 이제 습식 care 들어가실 건데요. 준비해 오신 finger bowl에 보온병 따뜻한 물을 붓고 큐티클 리무버를 큐티클 쪽에 먼저 바르고 finger bowl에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2, 3분 동안 담그시고 기다리는 동안 거즈에 nipper랑 pusher 물기 제거한 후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손 빼시면 키친타올에 물기 제거하시고 다시 큐티클 오일을 큐티클 쪽에 한 번 더 발라서 푸셔로 loose skin과 큐티클을 밀어 올리실 건데요. 45도 각도로 너무 세게 body를 긁는다는 느낌이 아니고 큐티클을 위로 살짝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의 큐티클 상처나지 않게 너무 힘을 줘서 밀지 않고 굴려주면서 다섯 손가락 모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니퍼로 큐티클을 잘라내실 건데요. 칼날이 날카로워서 피가 나면 감점의 요인이 크기 때문에 피가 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칼날을 자르실 부분까지 대고 윗 칼날로 자르신다 생각하시고 조심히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케어가 모두 끝나셨으면 키친타올에 리무버, 폴리시 리무버 묻혀서 유분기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일 국가자격증 1교시 습식 매니큐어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컬러링 방법은 랜덤으로 진행되는 거 알고 계시죠? 첫 번째 full coat 매니큐어 red, French coloring, deep French coloring, 그라데이션 중에 시험 장소인 그날 정해질 거라 참고 바라고요. 저희 청담더뷰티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미용에 관련된 좋은 정보와 노하우 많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